참고로 저 돼지 아니에요.
돼지예요.
돼지 아니라고. 썸네일 어떻게 찍지? 을 먹는 사람의 브이로그입니다. 특별 출연 정준원 오라베니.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
맛있어?
음. 너무 매운데?
두부 맛있게 먹는다 또. 어, 나도 배고파. 먹을 줄 알거든?
밥은 먹을 수 있잖아.
근손실 날까봐 못 먹어.
응?
운동도 못하는데 그런 거 먹으면 근손실 나잖아.
이 오빠 진짜 특이한 게 <clears throat> 배고프면 먹으면 되는데 근손실 난다고 자기가 안 먹으면서 이러고 있어요. 말이 돼요?
아니, 무슨 소리야. 이 시간에 먹는 게 잘못된 거지. 어. 햇빛 때 배고프면 식단 먹어. 고구마 150g, 닭가슴살 150g.
살이 들렸어.
천천히 먹어. 목이 너무 잠긴다.
그리고 목소리 좋아.
밥이나 드세요.
먹는 중. <clears throat> 이러고 안 자면 안 붙겠지?
자. 제발 잠 좀 자.
근데 불면증이 너무 심해졌어.
제발 잠 좀 자.
오빠 팬으로 가서 팬인 척 해도 돼?
너는 왜 팬이야?
어머, 오빠 너무 잘생겼어요. 이런 거 해도 돼?
아니.
왜?
그냥 옆에 있어. 나랑 놀자.
응.
팬 할 거면 해. 어차피 신경도 안 써야지.
<clears throat> 나는 오빠들 손 꼭 붙잡고 댕길 거.
한 손에는 승은 오빠 손 잡고 한 손에는 오빠 손 잡고 꽁꽁 숨어 다닐 거야. 약간 가족여행 온 애기 마냥 <clears throat> 오빠 우리 저거 타자! 이런 거 해야겠다.
던져야겠다, 저쪽으로.
너무한 거 아니야?
던져야겠다.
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던던던 던져 던져. <clears throat> 아직도 아파?
음,
괜찮아?
할만해.
할만해?
음,
내가 오빠 보러 갈게.
어떻게 와?
그러니까 오빠가 부르면 갈게.
빨리 와.
지금?
음,
나올 거야? 가면?
못 나가, 나 못 움직여.
그럼 나 왜 가?
나 뭐 휠체어 끌어주게?
응.
아, 그게 뭐야. 이 그림이 이상하잖아.
<clears throat> 왜? 난 진짜 해줄 수 있어.
아니야, 뭐래.
나 오빠가 만약에 소변줄 꽂고 있으면 그것도 갈아줄 수도 있어.
야, 야, 야. 그런 얘기 하지 마.
내가 요강도 비워줄게, 오빠.
어허, 메인홈. 나 맞벌이 할래?
나는 정말 해줄 수 있어.
그만. 그건 누구나 똑같아.
오빠 내가 아파가지고 소변줄 꽂고 있으면 꼽은 거 해줄 거야?
당연하지.
진짜?
응.
그러면 내가 막 아파가지고 토한 오빠 옷, 오빠 막 오빠 명품 막 다 차고 있는데 내가 오빠한테 토해. 그러면 오빠 그거 받고 화 안 낼 자신 있어?
아, 왜 나 명품이 중요해? 사람이 아픈데. 더럽지도 않아.
준엉 준엉 감동이야.
다 닦으면 되지.
근데 막 냄새가 너무 심하게 뱄어.
뭐, 어떻게 그러면, 내가 아프단, 버려, 그럼 버리면 되지.
버려야 돼. 내가 너무 아파.
그러니까, 너가 아픈 게 문제지. 뭐, 옷이 문제야.
내가 너무 아파가지고 오빠가 병수발을 들어주고 있는데 내가 막 뭐라 해야 되지?
응, 응,
막 오빠한테 막 뭔가 오빠가 생각했을 때 더럽다는 그런 게 있어. 근데도 해줘?
당연하지.
그래?
응.
나, <clears throat> 그럼 나 호호 할머니 돼서 병수발 오빠가 해줘.
우리 뭐 부부야?
나는 결혼 못하게 확실하니까 나 호호 할머니 되면 <laughs> 병수발 오빠가 해줘.
아니, 왜 확실해 네가 결혼 못하는 게.
나는 내가 사주도 많이 받고 타로도 많이 받지만 나는 절대 연애도 못하고 결혼도 못할 사주래.
그건 모르는 거야.
해도 내가 만족이 안 된대. <clears throat> 그 나의 그 공허함과 외로움을 충족시켜줄 수 있는 사람이 없대.
글쎄, 있을걸.
난 없다고 봐.
너 생각이지 뭐.
나는 없다고 봐.
난 있다고 봐.
내기할래?
그럴까?
몇 살까지로 할래?
음, 너무 광복인데.
30살 어때? 30살?
결혼?
아니? 연애.
연애?
어.
연애? 아니, 그럼 너 한참 남았던데?
응.
그 전에 한 번 하겠지.
아니, 한 번은 연애하겠지. 근데 이제 이 공허함과 이런 게 확실하게 완벽하게 채워지지 않을 것 같아, 나는.
그래, 그런데.
50만 원, 아, 100만 원 빵 어때? 30살이면 우리가 돈이 조금 여유가 있지 않을까?
아, 그래. 5만 원 빵이.
100만 원 빵 콜?
응, 그래.
그래, 그러면 지금 내가 유튜브로 증거자료 남겨놓을게.
그래라.
30살까지야.
응, 30살까지.
나 30살까지 아니구나. 나, 오 할머니 돼서 병수발 오빠가 들어주는 거야, 알겠지?
알았어.
뭐라고?
알았어.
여러분, 들으셨죠? 들으셨죠?
그 전에 내가 죽을 수도 있잖아, 근데.
안 돼. 내가 먼저 죽을 거야.
그게 사람은 몰라.
나는, 내, 나는 차라리 그럴래.
당장 내일 죽을 수도 있어.
나는, 난 오빠들 죽는 거 못 봐. 난 오빠들 죽는 거 보면 나도 따라갈 거야.
똑같은 생각이야, 우리도.
내가 가면 오빠도 따라간다고?
난 너가 먼저 죽게 안 두겠지. 그 옆에서 얼마나 괴로운데.
나 죽으면 따라 죽는다고?
응.
응. 예쁘게 안녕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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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한테 이거 왜 보내는 거지?